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황제 폐하 뒤에 계신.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나한테 불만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누가 또 화난 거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느낌이 안 좋아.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총 팔아버릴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훈련은 난 배신자가. 누가 또 화난 거지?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한테 불만 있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정신 똑바로 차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하고 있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한테 누가 또 화난 거지? 나? 확실해?
분단은 그 자체로 문명에 대한 공격이다.
명령 대기 중. 네. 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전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네. 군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명령 대기 중. 오늘 상대는 누? 네. 오늘 상대는 누군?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우리가 없애주지.
피할 수 없다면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휴게실로 쓰고 있지 않아 그나마 다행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치령의 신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바로 그겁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잘하셨습니다. 나머지도 똑같이 처리하십시오. 전장에 다수의 공허의 파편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파편들을 없애야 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무슨 일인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정예 병사가 영입을 기다리고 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주의사항은 나의 자치령이다.
보이지 않는 적이 있다. 놈들을 숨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라.
옳든 그르든. 황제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민중이 지지하는 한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명령 대기 중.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네, 준비 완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분부대로. 주의사항은 전진.
대지 파괴포를 건설하여 오염된 강타를 수행하라.
네, 준비 완료. 명령대로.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계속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평화. 황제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17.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함께 싸운다.
대지 파괴포 완성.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오염된 강타 사용 가능.
언제 어디서나 평화를 이제 배쇄진을 쳐야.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무슨 일이 얌전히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보복의 시작을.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전투에서 승리했을 뿐 전쟁은 아직이다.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귀에 계신다.
이 위치에 화력을 집중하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한테 불만 있나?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느낌이 안 좋아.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네.
시간이 촉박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전진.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이런 작은 업적이 쌓여 태산이 되리라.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긴장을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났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계속하자고. 모두 길을 비켜라. 코랄은 강하다.
적 공격이 감지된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좋아. 목표를 처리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난 배신자가 아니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분부대로 하고 있어. 진정하라고. 명령 대기.
상태 좋습니다. 네. 전진. 네. 명령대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피할 수 없다.
식은 죽 먹기지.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계속하자고. 함께 황제 폐하가 귀에 계신
거기에 건설할 수 없습니다.
17대 1도 나의 자치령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옳든 그르다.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호수 목표가 완료됩니다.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께 싸우. 모두 길을 비켜라. 함께 싸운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끝났다. 다음 교전을 준비하라. 미사일 발사!
상황이 정리돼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 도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저 더러운 해적놈들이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쓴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사령관님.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네. 명령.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님이십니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상태 좋습니다. 네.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좋았어. 하나 처리했다.
깃발을 휘날리며 언제 어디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한 걸음 더 가까워져.
아들의 그는 자기를 대표할 필요는 없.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내 병력들이 죽어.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골칫거리가 하나 줄었군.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